보라,
베이지.
스브.
핑크.
보드,
보드 레인저.
레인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딕싯이라는 아름다운 카드 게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이 딕싯은 굉장히 간단한 게임인데요. 자, 먼저 카드가 참 예뻐요. 여기 있는 카드들이.
네,
자, 이 카드를 모두 처음에 시작할 때 색깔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말을 하나씩 골라요.
네.
네,
하나씩
네.
음, 네.
고르고 그 다음에 똑같은 색깔의 칩도 가져갑니다.
네.
네.
아,
근데 칩을 가져갈 때는 자기가 4인 게임이다 그러면은 1, 2, 3, 4까지만 가져가면 되고요.
네,
네.
아,
이렇게. 네.
명수대로요?
네. 그리고 5인 게임이다 그러면 5개, 6인 게임이다 그러면 6개를 가져가면 돼요.
네.
음, 네.
칩의 개수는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게임을 할 때는 카드를 얘를 잘 섞어서 여기 출발점을 두고요.
네, 네,
토끼들은.
네.
네. 잘 섞어서 6장씩 가져가요.
네,
각자.
아,
네. 5, 6.
플레이어 수 상관없이 무조건
네,
네. 무조건 6장입니다.
6장이요?
자, 이런 식으로
네.
네.
이제 뭐 가져갔어요.
네.
네.
그 다음에 한 사람씩 이야기꾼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야기꾼이 돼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내 카드 보여주면 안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이야기꾼이 되어서 하는데, 이야기는 뭐 자기가 단어를 말해도 되고 노래를 해도 되고 춤을 춰도 돼요.
네. 네. 음.
상관없어요.
아,
아니면 혼자 그냥 문장을 말해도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냈을 때,
네,
음.
그냥 내는 게 아니죠. 네.
네,
자기가 앞에 이렇게 한 장을 딱 내면서
네,
네.
예를 들면 제가 뭐 왕자님 그랬어요.
네,
그럼 이렇게 있으면 다른 사람들은 뭐냐?
아,
이야기꾼한테 왕자님과 비슷한 카드를 한 장씩 저한테 다 주는 거예요.
아,
네.
보이게요?
아니, 안 보이게 줍니다.
안 보이게?
이렇게 보이게 주면 안 돼요.
자기가 갖고
아, 네.
안 보이게 다 줘요.
있는 카드 중에서 왕자님과 관련 있는 거.
네. 네. 카드를 한 장씩 이렇게
아,
네, 네,
줬어요. 그러면 이야기꾼은 요거를 잘 혼자만 봐요.
네.
네,
네.
그리고 섞은 다음에
네.
네.
순서대로 이렇게 놓습니다.
무슨 순서대로요?
아, 보이게.
아무 순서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한 줄로 쭉 놔요.
아,
자기 맘대로?
네.
네, 마음대로 놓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야기꾼이 어떤 카드를 냈는지를 맞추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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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를 정해주세요. 1, 2, 3, 4다 라고
네,
네.
하면 각자 자기 칩에서
네.
네.
이제 안 보이게, 다른 사람 안 보이게,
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는 겁니다.
네,
네.
네요. 됐죠?
네.
네.
자, 그럼 모두가 냈으면 이야기꾼이 뒤집어요.
음,
짠! 뒤집어서 그 카드 앞에다가 이렇게 놔둡니다.
네.
네,
네.
음.
이렇게 됐죠?
네,
네.
자, 만약에 이야기꾼이 이 카드를
네,
네.
선택을 했어요.
네,
네.
그러면 맞췄죠?
네.
네,
그러면 이야기꾼도 3점, 맞힌 사람도 3점.
아, 이게 세명이기 때문에 이야기꾼은 3점을 획득하는
아,
그렇죠.
건가요?
네,
아,
그런데 여기 세 번째 누가 한 명 속았죠?
네.
네.
그러면 속인 사람이 누구, 예를 들면 녹색이 속였다고 해보세요.
네.
그럼 이 사람이 속였으면 이 사람은 추가로 1점을 받게 돼요.
음.
네.
아,
잘 속였으니까.
그렇죠.
음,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이 사람은 추가 2점을 받게 되겠죠?
네.
그렇죠.
아,
그럼 이렇게 돼 있다면 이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3점에다가 이렇게 될 리가 없군요.
네, 이렇게 돼 있겠죠? 네. 자, 이렇게 돼 있다면 흰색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3점을 받았죠?
네.
흰색이 낸 카드를 2명은 속였기 때문에 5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와, 네.
3점 맞췄으니까 3점, 그리고
네.
네.
속였으니까 하나당 1점씩 5점 총 합쳐서
네.
음,
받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야기꾼이 낸 카드가 이거예요.
네.
다 틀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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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렸으면 어떻게 되냐? 이야기꾼 빼고 나머지 사람들이 2점씩 받아요.
아, 아,
너무 문제를 어렵게 냈으니까. 네. 근데 만약에 다 맞췄어요.
아,
이야기꾼이 낸 게 이거예요.
네.
네.
다 맞췄어요. 그럼 너무 쉽게 냈죠? 그럼 또 이야기꾼 빼고 2점씩 받아요.
네. 어머나.
음,
네, 그러니까 이야기꾼은 너무 쉽게도 내도 안 되고 너무 어렵게 내면 안 돼요.
음,
네.
네.
자, 이렇게 한번 게임이 끝나고 나면 각자 점수를 받고요.
네.
카드를 한 장씩 보충을 해요. 다시 또 더미에서.
아, 네.
그러다가 카드가 모두 떨어지면,
네.
네.
다 떨어지면 이제 게임이 끝나고 가장 멀리까지 간 토끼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네.
네.
자, 예를 들어서 우주라는 제시어를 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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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사람들한테 다 해서 이렇게 걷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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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니까 다 우주처럼 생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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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네.
네.
이럴 때 어려운 거죠. 그래서 모두가 틀리거나 모두가 맞으면 나머지 사람들이 2점, 이야기꾼 빼고.
음,
자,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최대한 속일 수 있는 카드를 내야 돼요, 제시어를.
네.
자, 그럼 이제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네.
외로움이라는 제시어를 냈어요.
아,
네, 근데 짠!
외로움.
이렇게 됐네요.
네.
음,
와, 뭔가 다 외로워 보여요.
네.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 내고, 여기 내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어요. 예를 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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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맞아요. 외로움이었어요.
네.
어,
두 사람이 맞았어요. 그럼 초록색과 빨간색은 몇 점 얻게 되죠? 3점씩 얻게 되죠?
3점씩. 네.
그래서 3점씩 가게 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두 사람은 틀렸죠?
아, 네.
네.
근데 요거 속인 사람이에요.
속인
네.
속인 사람은 추가 1점, 속인 사람 추가 1점.
사람이 추가 1점.
이렇게 받게 됩니다.
아, 네.
네.
네. 또 이제 다른 예를 또 들어보면, 자, 예를 들면 노래도 가능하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뭐 피땀 눈물, 자, 요런 노래를 불렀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노래를.
<laughs>
근데 자, 보니까 자, 실제로 이제 요 사람이 출제자가 낸 카드가 이거예요.
네.
근데 어떤 사람은 피땀 눈물 그
이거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거 같아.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피네 내야지 이렇게 속을 수도 있겠죠.
아, 네. 네.
네.
또 어떤 사람은 아, 노래를 하는구나 하고 이쪽에 속을 수도 있고요.
네.
음,
또 어떤 사람은 아, 이 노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안을 얻고 그랬으니까 1번이겠구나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아,
네.
출제자는 이 카드를 낸 거예요. 노래도 하지만 여기 이제 7마리의 새들이 같이 노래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방탄소년단의 멤버 인원에 맞게 이렇게
네.
네.
한 거예요. 자,
음.
네.
그래서 방탄소년단은 누군가 잘 알고 있다.
네.
그러면
네.
음,
여기에 이제 놓을 확률이 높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마린스키라는 걸 했어요.
네.
그래서
네.
마린스키?
네, 그렇죠.
네.
모르시겠죠?
모르겠어요.
네.
자, 그래서 마린스키가 뭐냐면 이제 그 뭐죠?
네.
발레랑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발레 슈즈를 출제자가 이런 의도로 냈는데 마린 스키, 마린?
아, 네.
바다네? 하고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속는다든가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마린 스키, 스키니까 스키로 끝나니까 러시아 사람인가? 그래서 일로 할 수 있어요.
네.
네.
또 마린 스키, 일새끼 하면서 이렇게 생긴 애인가 하고 속을 수 있어요.
네.
모두가 다 속아 같다.
네.
네.
그러면 출제자 빼고 다 2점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그쵸.
이런 게임입니다. 자, 그럼 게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네.